안녕하십니까, 피트인 작업장입니다. 에스컬레이드 차량이 들어왔는데 에스컬레이드가 지금 쇼바 문제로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에스컬레이드는 MRC 쇼바, magnetic, 전자식 magnetic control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인데 지금 앞쪽에 쇼바 이상으로 magnetic 쇼바가 고착이 왔습니다. 고착이 오면은 이런 증상이 옵니다. MRC 쇼바가 고착이 왔을 때 쇼바가 일정한 자리에서 멈추고 난 다음에 움직이질 않습니다. Bounce도 없어지고 rebounce도 없어지는데 이걸 리프트 들어서 살짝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리프트를 들었을 때 지금 보면은 운전석 바퀴는 리프트에서 살짝 떠 있는데 조수석 바퀴는 아직 리프트에 붙어 있습니다. 이 증상이 이렇게 더들면은 지금 조수석 바퀴를 살짝 리프트에 붙인 정도 높이라면은 좌우 쇼바가 빠지는 양이 한 이만큼 달라집니다. 이거는 지금 쇼바가 이렇게 밑으로도 나오고 위로도 올라가고 바운스와 rebounce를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정상적인 작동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쇼바가 중간에 고착이 된 겁니다. 그냥 스톱이 된 거죠. 순정 쇼바와 애프터마켓용 쇼바를 좀 알아보시고 빌스테인 쇼바로 결정을 하시고 이렇게 또 작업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보지만 리프팅 했을 때 이렇게 바퀴가 그대로 딸려 올라가는 이런 상황. 이게 운전석입니다. 지금 이 차는 운전석 쇼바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한번 볼게요. 똑같은 포인트에 잭을 들었는데 조수석 쪽은 지금 이만큼 쇼바가 빠지고 타이어가 리프트 바닥 그 지면에 붙어 있는 이런 상황이 옵니다. 이게 지금 쇼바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편차가 생겼을 경우에는 MRC 쇼바 문제가 생긴 거니까 이거는 뭐 방법이 없습니다. 쇼바 교체를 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해결책입니다. 여기 쇼바 하단부인데 좌우를 동일하게 비교를 했을 때 똑같이 차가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수석 쪽은 지금 이상이 없는 쪽은 쇼바가 끝까지 이제 lower arm 쪽에 붙어 있고, 이쪽은 지금 쇼바 끝이 lower arm이 이만큼이 부족합니다. 이만큼이 lower arm이 억지로 이렇게 당겨져 올려가서 조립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바퀴도 위로 땅그라니 좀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요거는 지금 쇼바가 정상적이면 이게 이만큼 차를 들었을 때 이만큼 이렇게 빠져줄 수 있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제품이 빌스테인 B6 monotube 쇼바입니다. 이게 지금 오늘 에스컬레이드에 교체를 할 쇼바입니다. Monotube 타입이어서 큰 무게가 눌러졌을 때 어떤 오는 승차감이라든지 뭐 주행감이죠. 뭐 코너링, 바운스 이런 느낌이 아주 좀 매력적입니다. 든든하게 쫙 바닥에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을 구현할 수 있는 monotube 쇼바입니다. 네, 기장이 짧아져 있던 운전석 쪽 쇼바를 탈거를 했습니다. 탈거를 했는데 뭐 MRC 고착도 고착이고 그건 내부적으로 오는 고착이고, 지금 이 쇼바 다 터져 가지고 오일하고 지금 다 많이 이렇게 나온 상태고, 이 부분 또 다 분해를 해서 이게 지금 쇼바를 갈고 나면 이 스프링이 이렇게 모여 있는 게 아니고 한 이만큼 빠집니다. 이만큼 스프링이 빠질 수 있는 공간만큼 쇼바가 움직여 줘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쇼바가 움직이지를 못해서 스프링이 이렇게 딱 짧게 한 뼘 정도밖에 안 되게 딱 짧게 잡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스프링 시트 부분인데 쇼바에서 터진 오일하고 먼지하고 흙하고 이렇게 범벅이 돼서 오염이 심합니다. 이런 부분은 깨끗하게 다 세척을 해서 다시 조립을 합니다. 쇼바를 이렇게 빌스테인 쇼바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스프링이 아까 대비해서 이렇게 좀 펴져 있다고 얘기해야겠죠. 스프링 공간이 이렇게 좀 더 길어졌습니다. 이러면은 아까처럼 이제 바퀴가 쭉 빠졌다가 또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앞쪽 쇼바가 이렇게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 앞쪽은 지금 빌스테인 쇼바로 교체는 완료되었는데 지금 이게 전기적인 부분입니다. 기존의 MRC 쇼바를 컨트롤하는 전기적인 부분인데 저 부분을 또 canceller 작업을 마무리를 해서 앞쪽에 마무리를 싹 지어야 끝이 완료가 됩니다. 에스컬레이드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서 미리 이렇게 jack by jack으로 쓸 수 있도록 순정 잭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canceller를 미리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장착만 이렇게 하면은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가 있었던 운전석 쪽까지 canceller 작업을 지금 다 완료를 했습니다. Canceller 마무리하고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좀 노랗게 보이는 부분이 빌스테인 쇼바로 교체된 부분입니다. 순정 MRC 쇼바에서 빌스테인 B6 monotube 쇼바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에스컬레이드 뒤쪽 쇼바 부분입니다. 흙받이를 탈거했고 쇼바가 이렇게 보이고 쇼바 위에 여기에 이제 보조 에어서스죠. 에어 스프링이 쇼바에 보조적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컴프레셔와 distributor도 여기 있고, 지금 우리는 쇼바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 에어 라인을 제거를 하고 이쪽에 이제 MRC 전자식 컨트롤 부분도 canceller 작업을 하고 쇼바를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조 에어 라인 쪽은 에어가 계속 방출이 되면은 쇼바에 계속 에어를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컴프레셔가 계속 작동을 하게 됩니다. 적정 압력을 계속 딱 잡아주게 되면은 컴프레셔가 공기가 꽉 차 있는 걸로 인식을 하게 돼서 더 이상 컴프레셔 작동을 멈추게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에어 라인을 조금 우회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순정의 보조 에어 라인을 이렇게 빼고, 이 차는 지금 에어도 보통 에어가 빠져야 되는데 에어가 지금 안 빠지네요. 지금 에어도 어떤 손상이 온 걸로 느낌이 옵니다. 어쨌든 이 에어 라인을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바이패스 시켜서 일단 컴프레셔가 정상 작동을 하더라도 일정 압력을 채운 후에 멈출 수 있도록 그렇게 라인을 우회시키고 지금 쇼바를 교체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드 D쇼바가 나왔습니다. 뒤쪽은 지금 운전석, 앞쪽 운전석 쪽이고 뒤쪽은 조수석 쪽이 쇼바가 지금 터졌습니다. 터져서 지금 대각선으로 피칭이 굉장히 좀 많이 생겼다고 보이는데, 아까 입고될 때도 말씀하시는 게 차가 막 한쪽으로 막 치우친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마 이게 대각선으로 피칭이 계속 와서 그렇게 느꼈을 겁니다. 뒤쪽에도 지금 앞에 뒤쪽 운전석 쪽은 괜찮았는데 조수석 쪽은 지금 오일이 흥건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탈거한 쇼바를 한꺼번에 모아봤습니다. 이게 문제가 있었던 운전석 앞쇼바, 지금 조수석 앞쇼바에 비해서 쇼바를 그냥 놓고 봤을 때 기장이 굉장히 짧죠. 이 부분이 쇼바 로드가 이렇게 잠긴 채로 고착이 돼 버린 겁니다. 딱 이렇게 고정이 돼서 스톱 돼 버린 거죠. 쇼바에 댐핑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었고, 지금 쇼바는 다 터졌습니다. 다 터졌고, 뒤쪽도 보면은 이게 조수석, 그 대각선 쪽이죠. 운전석 앞, 조수석 뒤쪽 이렇게 지금 누유 보이고 쇼바가 지금 이렇게 압력이 없습니다. 이 쇼바도 다 터져버렸고, 그나마 운전석 뒤쪽은 좀 살아 있었는데 지금 이게 살아 있다 하더라도 지금 차 운행하면서 피칭하고 롤링이 대각선으로 막 생기고 주행감이 굉장히 땅땅 때리는 그런 느낌이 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너무 불편하게 차를 타고 계셨는데 오늘 지금 쇼바 교체 작업으로 아마 주행감 싹 회복이 될 겁니다. 쇼바 교체 후 서스펜션 모드에 이상 유무 이렇게 판독을 합니다. 네, 쇼바 시스템 쪽은 진단기상에 정상적으로 이렇게 표출이 됩니다. 에스컬레이드 빌스테인쇼바 교체 작업 후에 지금 테스트 주행 시운전 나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인 뭐 쇼바 튜닝의 좀 반대 느낌이죠. 부드러운 어떤 승차감을 좀 더 타이트하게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이게 통상적인 쇼바 튜닝이라면은 이 에스컬레이드는 쇼바 고착으로 인해서 앞이 굉장히 하드했었습니다. 쇼바 느낌이 하드한 게 아니고 고장이 났기 때문에 굉장히 하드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다 풀리고 정상적인 주행감, 쿠션이 있는 거죠. 이렇게 몰랑몰랑한 승차감과 쿠션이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네, 주행상의 느낌이 일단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그 빌스테인 B6 monotube 쇼바는 우리가 튜닝용 쇼바로 분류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frame body 차들에는 뭐 튜닝이 되었다는 느낌보다는 아우 좀 좋은 쇼바를 썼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좀 단단하면서도 또 쿠션이 좀 있고, monotube 쇼바여서 그런지 탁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우리가 지금 통상 많이 보는 모노코크 body의 어떤 쇼바 세팅했을 때보다 이게 좀 더 부드러우면서도 좀 더 편안한 느낌을 또 보여주기도 합니다. 모하비도 지금 이런 느낌이 나죠. 국내 차량 중에는 유일하게 또 frame body를 쓰는 차고, 지금 에스칼레이드도 모하비와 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Frame body에 W15 구조를 딱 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승차감이나 느낌, 모하비를 튜닝했을 때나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에스컬레이드 차가 훨씬 크고 묵직하니까 더 듬직한 느낌은 더 일품입니다. 에스컬레이드의 쇼바 작업을 해보면은 이거는 뭐 튜닝 느낌 이전에 일단 수리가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순정 쇼바들이 지금 너무 망가진 차들이 또 생각보다 많습니다. 많아서 또 이렇게 쇼바를 바꾸면, 이게 지금 순정 쇼바나 애프터마켓용 뭐 어떤 MRC 쪽 쇼바들은 또 금액대도 많이 나오고 이런 부분 때문에 좀 고려하시는 분들이 좀 애매하시는데, 빌스테인 쇼바는 뭐 그런 컨트롤 쇼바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용이 뭐 괜찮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용도 괜찮고 또 이런 주행감도 훨씬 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원체 또 어떤 브랜드가 있는 이미 인정을 다 받은 쇼바 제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고급스러운 승차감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네, 요철 부분, 과속 방지턱, 연속되는 과속 방지턱을 이제 딱 넘을 때 이제 쇼바가 먹는, 움직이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차가 약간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는 게, 이게 이 차는 너무 또 고장이 나서 너무 안 꿀렁거려서 문제였는데 막 튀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적당히 울렁거리면서 monotube 쇼바가 딱 잡아주는 빌스테인 쇼바 느낌도 나고 전체적으로 댐핑도 좀 생기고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으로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한 그런 주행을 할 수 있게 수리가 완료 다 되었습니다.
자, 에스컬레이드 빌스테인 B6 monotube 쇼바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